술은 우리를 병들게 합니다. 술 끊는 게 쉽지 않겠지만 술을 한 달만 안 마셔도 우리 몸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. 어떤 건강 효과가 있는 걸까요? 첫 번째로 술을 끊으면 다이어트에 좋습니다. 알코올 자체가 칼로리가 높기 때문인데요. 게다가 술안주들도 대부분 칼로리가 많은 편이죠. 두 번째로 당신의 간 건강이 좋아집니다. 술을 끊게 되면 각종 간질환 예방에 좋습니다. 또 소화 기능도 개선해서 내 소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로 잠을 푹 잘 수 있습니다. 술을 마시고 자는 잠은 숙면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술을 끊고 자는 것이야말로 진짜 숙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기억력이나 의사결정 능력이 좋아집니다. 뇌 기능이 대폭 개선되기 때문이에요. 기억력 향상을 위해서는 금주가 필수입니다.